요거는 제가 만약에 저희 집에 누군가 놀러 온다 치면 다음날에 술 먹고 나서 자고 있을 때 모닝 엔젤처럼 순두부 요거 딱 해주면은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친구가 먹고 이게 맛없다고 한다, 그러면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렇게 들어서 그냥 뚝배기를 빠스! 오늘 여러분의 침샘을 적실 음식은요, 바로 뜨끈한 겨울, 어, 무려 이 개월 전에 정말 SNS 핫했던 아이템, 그 주에 핫한 리뷰가 아니라 두 달 전에 핫한 리뷰, 순두부 열라면입니다. 이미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여러분 저는 처음이에요. 어. 근데 하도 많이 떠들어대서 정말로 맛있나 먹어보려고 제가 직접 가져와봤습니다. 이거 먹으면 거의 순두부찌개 맛이 난다고 해요. 물론 솔직히 얘기해서 엠에스지가 약간 있겠죠? 해물도 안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해물 순두부찌개 맛이 납니까? 예. 어떻게 고기도 안 들었는데 고기찌개가 맛이 나요? 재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열라면 다섯 개에 이천사백 원입니다. 하나당 육백팔십 원 꼴이에요. 맞죠? 하나당 칠백 원. 뭔 개소리야. 한 봉지에 보통 한 오백 원 정도 합니다. 열라면 한 봉지에 면 반, 이거의 반밖에 필요 없어요. 소스까지 하는 게 대충 삼백 원어치라고 칩시다. 삼백 원. 그리고 우리 순두부. 순두부 여러분 그냥 풀 먹은 거 샀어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순두부 절반만 넣으면 된다고 해요. 천오십 원. 그냥 오백 원이네요. 천 원. 그리고 계란 한 개. 오히려 계란이 비싸죠 여러분. 요새 계란 한 개 거의 오백 원. 후추, 파 약간의 따끈하게 먹을 수 있는 뚝배기까지 준비하시면 됩니다. 뚝배기는 오천 원. 그래서 여러분 뚝배기 제외하고 총 가격이 한 천오백 원밖에 안 돼요. 파는 그냥 집에 있는 거 대충 조금 쓰시면 됩니다. 이 개월 늦었지만 에스엔에스에 핫한 사람도 있지만 저처럼 좀, 좀 슬로우 스타터도 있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 봅시다. Let's go sing. 아, 면이 먼저냐 스프가 먼저냐, 여러분의 선택은 큰 차이 없어요. 뭐 끓는 점 이런 것도 거의 차이 없다고 하니까 일단 스프부터 넣을게요. 자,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여기 노른자 보이시죠? 노른자? 노른자 톡 터트려주고, 자, 먹어보도록 하죠. 순두부 라면 까츠! 아, 평소에 라면 여러분 두 개 먹는데, 아, 이거 라면 반 계란이 좀 선 넘네요. 아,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인터넷 레시피랑 조금 다른 점은 고추기름을 더 추가해서 더 매콤하게 만들었다는 점, 순두부찌개처럼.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깜바레마스! 음, 되게 엄격하게 깔려고 준비를 하고 왔거든요?
맛있습니다. 어떤 맛이냐면 여러분, 열라면 여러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맵찔인 것도 있지만 이 매운맛이 끝나고 나면 뭔가 허전합니다. 음. 약간 가격이 싼 라면이라 그런지 후레이크가 뭐 좀 적어서 그런지 아니면 뭐 때문에 모르겠지만 되게 공허한 맛이 나요. 뭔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맵긴 매운데 맵고 나서 더 맛있는 뭔가 오면 좋겠는데 뭔가 아쉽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순두부를 넣으니까 순두부의 고소함, 계란의 고소함이 같이 들어옵니다. 입안으로. 노른자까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odness. 야, 이거 여러분 좀 혁명인데요? 고추기름 매콤한 게 느껴지니까 진짜 순두부찌개에 여러분 고추기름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둥둥 떠있는 거. 어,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 면 붓기 전에 노른자 살짝 터트려서 자, 면 한번 먹을게요. 깜바리마스! 라면 여러분 맛없을 순 없어요. 야, 지금 이거 보시고 여러분 배가 고프시다? 그냥 하나 끓이러 가세요. 하나 딱 끓여서 드시면 세상 행복한 게 없습니다. 제가 퍼기경, 퍼거슨 감독 말 듣고 에스엔에스는 안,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에스엔에스 좀 해야겠어요. 에스엔에스 핫한 거 맛있네요. 이거 먹고 보니까 사각김밥, 그냥 접어서 먹는 사각김밥 그것도 먹어보고 싶긴 한데 그건 귀찮아서 패스할게요. 어, 여러분 이거 정말 괜찮습니다. 어, 정말로 와, 고추기름까지 넣는 게 진짜 베스트 같은데요? 와. 자, 세 젓가락이 마지막 젓가락입니다. 이게 근데 끝이에요. 면이 반 개라서 좀 아쉽네요. 근데 이유는 있을 것 같습니다. 면이 더 들어가면 되게 국물이 싱거워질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여러분 술 마시고 다음날 해장으로 정말 남편한테 간편하게 만들어주면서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음식 같아요. 진짜로. 제 최종 평가는 정말로 만족스러웠어요. 여기서 응용을 더해서 고기 넣고 뭐 넣고 해서 응용해서 먹어도 되겠지만 그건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러분 오히려 준비 비용이나 시간이 늘어나면 사람이 맛을 더 기대하기 때문에 덜 만족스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순두부 잘라놓고 라면 잘라놓고 그냥 후춧가루 조금에 고추기름 조금 하면 이렇게 먹으면 되니까 정말 별 기대감이 없어서 그런지 진짜로 괜찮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쌍따봉. 이건 누가 잘 개발했네요. 물론 여러분 이렇게 개발을 하려면 열라면 여러분 뭔가 원래 처음에 좀 부족한 맛이 있어야 됩니다. 너무 완성된 맛이면 맛을 또 코드로 힘든데 열라면이 약간 부족한 게 있으니까 순두부가 들어서 완벽하게 채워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여러분 요거는 어, 저를 믿어보시고 한번 라면 좋아하시면 직접 해서 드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하여튼간 난이도 하, 가격 하, 가성비 갑 요런 순두부 열라면이네요. 오늘은 퍼거슨 경이 일 패 하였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안녕. 까츠.